일 번부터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. 일 번부터 문제 보게 되면 <clears throat> 어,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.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는데 어, 요렇게 해서 여기 D점을 잡았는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대. 이 길이 같대. 중선이고 에이비씨의 넓이가 전체가 삼십이래. 그러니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삼십이 된다. 그럼 확인될 수 있는 건 요게 중선이니까 여기가 십오고 여기가 십오라는 거 알고 있겠지, 그지? 그 다음에 비디의 길이가 육일 때, 얘들아, 육일 때 장난쳐? 에이비디의 높이를 구하래. 이 장난치는 거네. 이게 십오고 이게 십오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십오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h잖아. 이렇게 하니까 삼 되고, 이렇게 하니까 오 되니까, 그러므로 h는 얼마 나오더라? 오입니다. 이렇게 찾아낼 수 있는 단순한 문제인 거야. 그지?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지금 무게중심에 대한 원리를 가지고 가는 건데, 이번에 일 번도 이것도 장난치는 문제야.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대. 얘들아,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여기가 무게중심이래. 알려줘 버렸어. 중선의 교점이라는 거 알려줘 버리고 전체가 십오랜다. 이 길이가 십오. 십오래. 아, 이 길이 X래. 장난쳐? 그지? 뭘 장난쳐, 선생님이? 그러니까 무게중심에서 꼭지점까지가 이였다면 얘는 일이잖아. 그러면 비례 배분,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거지? 비례 배분. 요 길이는 얼마가 나와? 전체 삼분의 이. 그러니까 십오 곱하기 삼분의 이입니다. 그래서 얼마 나온다? 십 나옵니다. 장난치는 문제. 그지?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어렵게 낸다고 낸 거야. 어휴, 뭐 이거 뭐 엄청 어려운데 보니까 봐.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무게중심이야. 삼각형 에이비씨인데 무게중심이래. 이렇게 연결했어. 연결이 되어 있고 요 지비씨의 무게중심을 또 잡았어. 그걸 우리가 G'이라고 잡은 거야. G'이라고 잡았을 때 봐. 요렇게 연결하게 되면 여기가 여기 중선이잖아. 이 길이가 사래. 이 길이가 사. 그러면서 우리가 찾고 싶은 건 전체 길이 얼마니? 라고 물어본 거거든. 전체 길이. 아, 이게 장난치는 문제다. 그지? 여기가 이면, 여기가 사면 여기는 얼마지? 반이니까 이. 그럼 여기가 육이잖아. 그럼 전체는 얼마지? 두 배 하는 거지. 십이. 그지? 그러니까 우리 x값은 얼마 나와? x값은 십이에다 육 더하니까 얼마? 십팔입니다. 라고 하는 형태로 이 대, 이 대 일의 비율을 얼만큼 정확하게 활용하느냐 라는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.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보게 되면 에이비씨가 있는데, 에이비씨가, 얘들아, 에이비씨가 있는데 <clears throat> 얘가 무게중심이란다. 이렇게 표시해놓고 여기가 무게중심이란다. 무게중심. 그리고 또 이거랑 똑같은 거네. 그치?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무게중심을 잡아. 무게중심을 샥 잡아. 무게중심을 잡아놓고 우리가 관심을 두고 있는 건 삼각형 에이비씨의, 얘들아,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구십일 때 우리가 관심을 두고 으아 있는 건 어, 요 넓이가 얼마냐?
요 넓이가 얼마냐 라는 거거든. 요 넓이가. 아하, 이거 어떻게 찾지? 라고 얘기할 때 머릿속에서 보조선을 좀 몇 개 그어보자, 얘들아. 처음에 넓이가 구십이라 그랬잖아. 그러면 내가 이렇게 보조선을 긋고 이렇게 보조선을 긋게 되면 여기 삼각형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개 넓이가 전부 다 어떻지? 같단 말이야. 그러면 구십 나누기 육 하면 되니까 얼마 나와? 십오입니다. 그럼 요 넓이가 하나가 십오잖아. 그럼 잘 봐봐 또. 선생님 삼각형을 띈다. 이렇게 띄어서 얘들아, 이렇게 띄어서 삼각형을 띄었어. 띈 상태에서 요게 G야, 요게 C야, 요게, 아, 요게 B야, B, B, B. 요게 B야, 요게 C야. 그리고 중선이 쫙 연결되어 있으면서 여기가 G'이거든. G'. 그러면 여기가 십오인데, 십오인데 얘들아, 요 넓이만 구하라 했잖아. 요 넓이만, 요 넓이만. 근데 니네들은 알고 있다고. 이런 게 이제 머릿속에 들어와야 된다는 거야. 얘가 이 대 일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. 이 대 일. 하하, 그럼 뭐 이 대 일인데 어쩌라는 거예요? 라고 얘기할 때 내가 그렇지? 요렇게 밑변의 길이의 비, 어떤 길이의 비가 나왔다라는 건 내가 평행선을 쫙 그었을 때, 어? 높이가 항상 일정. 그러면 넓이 비랑 길이의 비랑 어떻더라? 같더라. 그럼 전체가 십오니까 십오 곱하기 얼마 하면 돼? 삼분의 이 하면 되니까 넓이는 십입니다. 이렇게 찾아가는 거야. 됐지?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 여기다 풀자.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우리 아까 전에 봤던 그 도형이네. 이렇게 표시해놓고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가 있대요. 에이비씨디가 에이비씨디가 있는데 이렇게 점선이 그려져 있어. 그리고 이렇게 슉 그어져 있고 여기에 중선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고 여기에 중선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대. 그 다음에 요게 P, 아이고, 요게 M, 요게 N, 그 다음에 요게 P, Q라고 되어 있댄다. 요 자리가 오고. 그랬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에이씨디가 이 P점과 B점이 무슨 점이냐 이거지. 요 삼각형에 무슨 점이야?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으니까 얘는 무슨 점? 무게중심점. 얘도 무슨 점? 무게중심점. 그건 원리야, 원리. 그지? 그 다음에 비디가 이십사래. 얘들아, 이 길이가 이십사랜다. 그러면 요렇게 딱 체크해서 요 점까지 봤을 때 요만큼은 십이잖냐, 요만큼은 십이. 요만큼도 십이잖냐. 반. 평행사변의 특징. 근데 걔의 삼분의 이, 그러니까 얼마? 구. 그지? 구 맞나? 구. 구가 아니지. 구가 아니라 얼마지? 지금 현재 피오의 길이 구하라 생각. 이 길이가 X인가 보다. 이 길이가 X. X. 아이, 그러면 선생님, 그거 다 그렇게 구하지 말고요. 삼분의 이니까 십이 곱하기 삼분의 일 하면 되잖아요. 라고 얘기해서 이렇게 약분시키니까 사니까 얼마 나오지? 사. 그지? 사인데 이렇게 해보자고. 여기도 팔이고 여기도 사고 여기도 팔이니까 전체가 일 대 일 대 일이다 라는 개념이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만 한다 라는 개념이지. 그래서 찾을 수 있는 것들을 다 찾지 못하고 그 다음 원리를 이용하지 못하면 문제를 풀어갈 수 없으니까 무게중심 앞으로도 계속 활용됩니다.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해하고 어떻게 접근했구나라는 원리까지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